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코테파 NEWS 진행을 맡게 된 체니스 이채연입니다. 코테파 NEWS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코리아테니스파크 본점 이전 소식으로 시작합니다. 코리아테니스파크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 내 본점 사업지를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으로 이전 후 사업자 등록을 완료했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인 건축 승인 및 교통영향평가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시공사와 도급계약을 체결하고 공사에 돌입할 예정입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코리아테니스파크 공사 현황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요. 현재 코리아테니스파크는 천안시 성환읍 약 삼만 평 규모 배나무 과수원의 부지가 지구단위 및 사업 승인을 위한 설계와 인허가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도시계획심의위원회 지구단위 계획이 관보고시 완료되었습니다. 그동안의 코리아테니스파크 천안센터 제초 작업 및 철거 현장을 공개합니다. 스레트 지붕 철거 및 석면 제거 작업 현장 모습입니다. 사업 부지 내 제초 작업 후의 전경입니다. 부지 내 주택 및 창고 철거 멸시 작업이 완료되어 건축 승인 후 본공사 착공 예정입니다. 첫 방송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테파 NEWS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